오늘은 프나펑 유튜버들이 푸나펑을 했던 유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것은 모드 플레이입니다. 모드 플레이는 사람들에게 딱히 플레이 영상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전에도 말했듯이 이런 영상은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게임을 마음대로 가지고 놀기 시작했죠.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보프는 여자친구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랩 배틀로 상대방을 무찌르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게임입니다. 이게 공식 설정이고요. 근데 여기서 조금만 더 변형되면 보프가 항상 위험한 일을 겪게 됩니다. 보프는 게임의 주인공이라는 점을 이용하여 사람들은 푸나펑의 스토리를 완전히 뒤집어 놓게 됩니다. 모드를 이용하여 보프가 항상 위험한 일에 처하게 됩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걸 보고 너무나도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블 바이러스 스토리가 가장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다른 스토리보다 보는 맛이 있거든요. 이거와 같이 생겨나게 된 것이 바로 프나펑 한글 자막입니다. 근데 보프는 원래 말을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언제부턴가 보프에게 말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쨌든 한글 자막은 각 캐릭터의 개성에 맞게 쓰는 것이 특징이며 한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 다음은 탑 삼영상들입니다. 이거는 재미보다는 모드에 대한 재미를 알아가는 것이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내면 너무 짧으니까 외국은 어떨지 알아봅시다. 외국의 프나펑 유형들은 제가 본 것은 딱 이 가지입니다. 바로 첫 번째는 한국에는 잘 없는 프나펑 애니메이션들입니다. 근데 대부분이 보프랑 걸프가 나오는가. 두 번째는 곡을 커버하는 겁니다. 이거는 진짜 인기가 많습니다. 물론 제가 보여주고 이거 말고도요. 푸나펑은 원래 보프가 이 소리로밖에 랩을 안 했죠. 하지만 커버는 보프가 이상한 소리를 내는 게 아닌 진짜 랩을 합니다. 원래 실리 빌리 듀엣하고 다릅니다. 외국에는 커버가 있다면 한국에는 한글 자막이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